방금 대형 속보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X 공식 상장을 컨펌한 것입니다. 어제 영상에서 다루었던 내용이 사실이라는 것이 하루 만에 일론 머스크를 통해서 확인이 되었습니다. 동시에 스페이스X 상장과 최근 일론 머스크의 행보가 어떻게 연결되는지까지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일론 머스크 게시글이 스페이스X 상장을 공식적으로 확인한 글입니다. 항상 그렇듯 에릭은 정확하다라고 일론 머스크가 글을 남겼는데 그 위에 에릭이 남긴 글을 보면 본인의 기사를 링크하며 왜 스페이스X가 곧 상장할지와 관련된 이유를 적은 글이라고 밝힙니다. 해당 글의 핵심 내용을 보게 되면 스페이스X는 내년 중 8천억 달러가 아니라 1조 5천억 달러로 상장을 진행할 계획이라는 내용이 담겨 있으며 바로 그 이유가 AI 분야 참여 및 우주 데이터 센터 구축 비전 실현을 위한 자금 확보 목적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 해당 내용을 정리하며 동시에 스페이스X와 테슬라의 미래 협업에 대해서도 정리했었습니다. 지금 테슬라가 만들고 있는 AI4 그리고 준비하고 있는 AI5 칩 같은 경우 자율주행에 사용되는 추론 칩이지만 동시에 추론 영역에서는 그 어떠한 칩보다 더 뛰어난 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AI5부터 본격적으로는 AI6부터 휴머노이드를 위한 추론 칩으로 테슬라는 확대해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스페이스X에서 우주의 데이터 센터를 만들게 된다면 바로 테슬라에서 나오는 미래 AI5 혹은 AI6 칩이 탑재가 될 가능성이 높으며 이를 통해 테슬라는 미래 추론 칩을 판매하는 기업으로까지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시점은 테슬라의 자율주행이 현실화된 상황인데 다시금 미래의 커다란 기회를 갖게 된 것입니다. 이제 다가오는 2026년은 자율주행 덕분에 다시 한 번 더 테슬라의 주가 역시 점프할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는데 조금 더 길게 다가오는 5년을 보게 된다면 휴머노이드와 함께 테슬라의 추론칩 설계 및 생산까지 진행하며 테슬라의 시총을 다시 한 번 더 크게 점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일론 머스크가 공식적으로 스페이스X 상장을 컨펌하기 전에 남긴 글입니다. 이 글을 보게 되면 아주 미묘한 포인트가 존재합니다. 먼저 일론이 적은 글의 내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나는 생명체를 다행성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로켓 기술의 혁신적인 개선이 필요하다는 명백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이는 새로운 회사를 설립해야 함을 의미했는데 기존 로켓 회사들로는 이는 불가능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라는 글을 남기는데 이 답글을 단 원글을 보게 되면 바로 어제 다루었던 블룸버그에서 나왔던 스페이스X 상장 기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론이 반박글을 남겼던 스페이스X 상장 기사 같은 경우 valuation이 8천억이었는데 블룸버그 같은 경우 1조 5천억 달러라는 valuation이 적혀 있고 이 기사에 대해서는 반박하지 않고 오히려 스페이스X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 스페이스X 공식 상장을 컨펌했습니다. 지금 자료는 지난 5일 정리했던 일론 머스크가 약속했던 테슬라 장기 투자자 혜택입니다.
스타링크와 관련해서도 현금 흐름이 합리적으로 예측 가능해진 다음에 상장하게 되며 상장 시 장기 테슬라 주주들에게 우선권을 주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라는 글을 남겼었고, 2024년 3월 같은 경우 사이버트럭 파운데이션 시리즈 조기 인도 자격 요건 같은 경우 3년간 테슬라 주식 500주 보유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스페이스X가 상장하게 될 경우 테슬라 장기 투자자 조건은 과거 사이버트럭 조기 인도 자격 요건과는 크게 다를 수 있습니다. 하나의 참조 포인트가 되는 것이지 이때 사용했던 조건이 이번에도 그대로 적용된다는 보장은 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만에 하나 같은 조건이 제시될 수도 있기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스페이스X 상장 전에 500주를 채우려는 레이스를 시작할 가능성은 분명 존재합니다. 그리고 지난 2024년 6월 8일 일론 머스크는 충성심에는 충성심으로 보답해야 한다라고 말을 하며 일론이 소유한 어떤 회사 중 상장하게 된다면 테슬라를 포함한 다른 회사의 오랜 주주들에게 우선권을 줄 것이라 약속했습니다. 동시에 지난 11월 6일 주총 같은 경우 테슬라 주주들이 스페이스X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고 싶다고 직접적으로 밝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 스페이스X 상장 같은 경우 테슬라 주주들에게, 특히 장기 투자자들에게는 의미 있는 혜택이 주어질 가능성이 거의 100%인 상황입니다. 그리고 최근 계속해서 다루고 있는 우주 데이터 센터와 관련해서 일론 머스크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업들이 벌써 적극적으로 그 가능성을 모색하고 있기도 합니다. 스타클라우드 같은 경우 벌써 지난 11월 2일 스페이스X를 통해서 엔비디아 칩을 우주로 보냈습니다. 우주에서 정말 AI를 활용하는 게 가능한지 그 가능성에 대한 탐색을 벌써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바탕으로 어제 xAI 해카톤에서 진행되었던 일론 머스크의 발언을 보게 된다면 이 속에 담긴 다양한 함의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자막 영상과 함께 주요 내용을 정리하며 함께 보겠습니다.
What, in your opinion, technologically is preventing us from achieving unsupervised FSD, and what can we build here to help you along that journey?
So unsupervised is pretty much solved at this point. So there will be Tesla robotaxis operating in Austin with no one in them, not even anyone in the passenger seat, in about 3
일단 첫 번째로 3주 안에 안전 드라이버가 없는 로보택시가 운영될 것이다 라고 밝혔는데, 이는 지난 11월 진행되었던 주총에서 언급했던 말을 다시 재확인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재확인 과정에서 추가 정보를 공개하는데 벌써 기술적으로는 안전 드라이버가 필요 없는 자율주행은 완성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것은 이 기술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이 완성된 기술이 정말로 안전한지 검증하는 단계를 거치고 있을 뿐이며, 이 검증이 끝나는 단계가 바로 3주 뒤 주총에서도 약속했었던 올해 말이 되는 것입니다.
weeks.
It's not. So I think it's a pretty much a solved problem. We're just going through validation right now. And that will be done
자, 여기서도 중요한 발언을 합니다. 현재 모델 사이즈가 작다라고 했는데 이건 상대적인 기준입니다. 지금까지 테슬라의 FSD 모델 사이즈는 지속적으로 커져 왔으며 일론 머스크가 여기서 작다라고 언급한 내용은 바로 이 다음 버전 모델과 비교했을 때 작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작은 모델만으로도 안전 드라이브가 필요 없는 자율주행이 시작되는 것이고 모델 사이즈가 더욱더 커지게 된다면 이때부터는 사람보다 10배 더 안전한가 100배 더 안전한가의 싸움이 되는 것입니다.
with a quite a small model. There's a model that's an order of magnitude larger that will probably be deployed in late January or February. So we'll achieve a safety level sufficient that there's no one in the car. It can just drive around with the current model size, and then the order of magnitude greater model size that goes out in January or Feb. So it'll get even, it's just going to get even better. And then we're going to add
네, 여기서도 상당히 큰 힌트를 줍니다. 미래에 추가되는 모델 같은 경우 연쇄사고 추론이 추가된다라고 말을 하였는데 이는 마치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채팅봇에서 추론 시간이 길어질 때 더 뛰어난 답변을 만드는 것과 유사한 기능이 됩니다. 시간적 여유가 있을 때 조금 더 깊이 사고하고 그 사고를 바탕으로 최적화된 자율주행을 진행하는데 이런 형태의 자율주행이 효과적일 수 있는 게 바로 지하 주차장 혹은 주차 타워입니다. 단순히 지금 눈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이전 층의 구조가 어떠했는지를 생각하고 이를 바탕으로 주차 타워를 빠져나가는 자율주행이 앞으로 다가오는 모델에서 확인이 된다는 힌트입니다.
reasoning, chain of thought reasoning, and a lot of RL. So the car's going to get several times better than a human at driving. It might get to 10x, but even with the AI4 hardware in the car. And then we're close to completing the design of AI5, which will be, by some metrics, about 40 times better than AI4. But all things considered, probably at least 10 or 11 times better. But that's probably in volume production in 27. And then AI6 will follow that very quickly. And then I think to get to serious scale, Tesla will probably need to build a gigantic chip fab, like Tesla Terafab.
Yeah, to have like a few hundred gigawatts of AI chips per year, I don't see that capability coming online.
그리고 현재 주력 칩인 AI4만으로도 사람보다 10배 이상 안전한 자율주행이 가능해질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으며, 바로 이 내용 자체가 앞으로 다가오는 AI5, AI6 같은 경우 사람보다 10배 더 안전한가 100배 더 안전한가의 싸움이 진행되는 것이고, 더욱더 크게 보면 휴머노이드에 사용되며 동시에 우주 추론 데이터 센터에 활용되는 칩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영상 자막 작업을 빠르게 하다 보니 기가팹이라고 적었는데 일론 머스크가 준비하고 있는 반도체 공장은 테슬라 테라팹입니다. 일론이 처음 테라팹을 이야기했을 때만 하더라도 이게 진담인지 아니면 bluffing인지 상당히 긴가민가 했습니다. 하지만 스페이스X 상장이 공식화된 이 시점에서는 모든 것이 명확하게 이해가 됩니다. 테슬라 차량과 휴머노이드만으로도 AI 칩에 대한 수요는 폭증할 수밖에 없는데, 여기에 더불어서 데이터 센터까지 일론은 생각하고 있었고, 이를 모두 충족시킬 수 있는 생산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테슬라에서 직접 테라팹을 만들어야 된다는 결론에 도달한 것입니다. 이는 어떻게 보면 테슬라가 4680에 도전할 때만 해도 갑자기 배터리를 만든다며 기존 사업 분야가 아닌 배터리를 만든다는 것 때문에 어느 정도 디스카운트가 되었던 거 역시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번 테라팹 같은 경우 그 스케일 자체가 배터리보다 훨씬 더 큰 새로운 산업입니다. 그렇기에 테라팹과 관련해서 분명 부정적인 이야기도 많이 나올 수밖에 없으며 일부 타당한 비판도 분명 존재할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새로운 계획을 발표할 때마다 이 계획이 가져오는 불확실성 때문에 테슬라의 주가가 디스카운트 되는 경우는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진행되는 디스카운트는 말 그대로 디스카운트였습니다. 지금 당장 이 시점으로 보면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디스카운트 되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면 일론이 말했던 그 불확실한 미래는 현실이 되어 있었습니다. 전기차 생산이 그러하였으며 자율주행 역시 마찬가지였고 재착륙 가능한 팰컨 9 그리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스타쉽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만에 하나 일론 머스크의 원대한 계획 때문에 또다시 디스카운트가 찾아오게 된다면 이 디스카운트는 장기 투자자에게 공포의 대상이 아니라 감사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테슬라 시점이 무작정 걱정할 필요가 있는 시점은 아니기도 합니다. 바로 로보택시 시장이 본격적으로 활짝 열리는 게 2026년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웨이모가 발표한 성명에 따르면 현재 한 달에 100만 명의 사람들이 웨이모 택시를 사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2026년 말 같은 경우 100만 명의 승객이 한 달이 아닌 매주마다 발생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1년 만에 웨이모 로보택시 사용 빈도가 4배 증가할 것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거 자체가 로보택시 시장이 얼마나 무궁무진하게 커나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며, 바로 이 로보택시와 무감독 자율주행을 바탕으로 테슬라는 웬만한 디스카운트마저 다 이겨내고 승승장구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늘 웨이모에서는 테슬라가 웨이모가 가진 9,600만 마일에 달하는 안전 드라이버가 없는 자율주행 운행거리에 전혀 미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라는 글을 남깁니다.
그리고 이 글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답글을 남깁니다. 웨이모가 테슬라를 상대로 성공할 기회는 전혀 없었습니다. 나중에 돌아보면 이는 명백해질 것입니다. 사실 지금 또 이 내용은 아주 명백합니다. 결국 자율주행 시대가 시작되면 가장 중요한 지표는 단 하나입니다. 로보택시 마일당 원가입니다. 웨이모는 하드웨어만으로 테슬라보다 10배 이상의 비용이 들어가고 있으며 소프트웨어 역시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범용성을 가지고 있지 못하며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테슬라보다 훨씬 더 비싼 비용을 로보택시 마일당 비용으로 치르게 됩니다. 이는 테슬라의 로보택시 수익이 집계되기 시작하는 2026년부터 매 분기가 지날수록 더욱더 명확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제임스 씨가 이 논쟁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발언을 하기도 합니다. 현재 웨이모에서 테슬라를 공격하고 있는 내용을 보게 되면 테슬라 같은 경우 안전 드라이버가 존재하거나 혹은 운전자가 FSD를 감독해야 되기 때문에 순수한 의미의 자율주행이 아니다라고 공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웨이모 같은 경우 차 안에 사람이 없다 뿐이지 원격 모니터링은 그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웨이모에서는 차량 안에 사람이 있냐 없냐를 중요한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훨씬 더 본질적으로 중요한 것은 이런 모니터링 자체가 필요 없는 주행의 비율이 얼마나 높은가가 핵심 지표라는 걸 제임스 씨께서 짚어내십니다. 단순히 눈앞에 보이는 내용을 바탕으로 거치장하는 것에 휘둘릴 게 아니라 본질적으로 무엇이 중요한지 생각할 필요가 있는데, 여기에 본질은 원격 모니터링 요원도 아니고 안전 드라이버도 아니고 아예 이 모든 게 필요 없이 진행되는 자율주행의 비율이 얼마나 높은가입니다. 이 수치를 직접적으로 측정하기는 힘들지만 테슬라의 자율주행 발전 속도를 본다면 현재 시점에서도 웨이모와 10배 이상 차이가 날 가능성이 높으며 다가오는 1월 혹은 2월에 배포되는 더 큰 규모의 모델 같은 경우 웨이모와 100배 이상의 차이가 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테슬라 로보택시가 가지고 있는 범용성 같은 경우 로보택시 서비스가 제공되는 오스틴과 샌프란시스코 커버 지역만으로도 확인이 가능하며 또 전 세계에서 작동 중인 FSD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언론사에서 나오는 예측 기사보다 훨씬 더 높은 정확도를 보여주고 있는 예측마켓 칼시에서 흥미로운 베팅이 진행 중입니다. 올해 안에 테슬라 로보택시가 일반 대중에 출시될 것인가를 두고 베팅을 하는데 지난 9월 같은 경우 83%를 찍었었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11%로 낮아졌습니다. 그리고 이 예측 시장의 규모는 현재 100만 불을 넘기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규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올해 안 출시를 상당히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무감독 FSD 같은 경우도 2026년 전 출시 같은 경우 10%로 상당히 낮게 책정이 되어 있으며 2월은 35%, 3월은 44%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테슬라의 향상된 FSD 성능을 다양하게 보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시장은 상당히 조심스럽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자료입니다. 저는 일론과 테슬라가 지금까지 성취한 내용을 바탕으로 항상 긍정적인 미래를 전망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이 전망의 시기가 조금 미뤄지는 경우는 있지만 지금까지 일론과 테슬라는 한 번도 방향성이 틀린 적이 없었습니다. 시장이 예상하는 것처럼 시기가 조금 지연될 가능성은 있을 수도 있지만 테슬라의 무감독 자율주행 로보택시 시대는 2026년 안에 반드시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또한 지금으로서는 조금 먼 미래가 되지만 일론이 말한 우주 데이터 센터와 AI 시대의 추론 산업을 장악하게 될 AI5, AI6 칩의 주도 역시 다가오는 2, 3년 안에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중 테슬라에 대한 단순한 가십거리가 아닌 가장 정확하고 깊이 있는 정보를 꾸준히 얻고자 하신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